X의 정수분과 로그 x분의 백의 정수분의 합을 구하래. 그러면 얘를 잘 보면 로그 십 엑스는 뭐와 같아? 일 더하기 로그 x 아니야?
네.
그 다음에 로그 x분의 백은 이 빼기 로그 x 아니야? 그러면 지금 이 앞에 거와 뒤에 거의 정수부분의 합을 구하라니까.
그럼 삼. 이게 아닐 수도 있겠구나.
여기가 얘가 얼마가 나온지 모르는 상황이잖아. 그래서 로그 x를 어떻게 돼요? 보통 이렇게 적었잖아. n 더하기 알파로. n은 정수, 알파는 영 이상 일보다 작다고. 이렇게 하면은 로그 십 엑스는 어떻게 돼요? 일 더하기 로그 x니까 n 더하기 알파. 따라서 일 더하기 n 더하기 알파니까 정수분은 일 더하기 n이지.
음,
그럼 여기는 로그의 x분의 백은 이 빼기 로그 x니까 로그 x가 n 더하기 알파. 따라서 이 빼기 n 빼기 알파지.
빼기 n 마이너스
근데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야? 여기 있는 알파가 뭐냐에 따라 이게 정수분이 뭔지가 결정돼. 알파가 영이면 정수분이 얼마야? 알파가 영이면 이 빼기 n이고, 얘가 알파가 영이 아니면 얘가 음의 소수기 때문에 일을 더하고 앞에 일을 빼야 된다.
삼이랑 네.
그래서 첫째 어떻게 돼? 알파가 영이면 둘째 영이 아니면 나눠야지. 알파가 영이면 여기서 정수분 얼마? 이 빼기 n이잖아.
네.
이 빼기 n과 일 더하기 n을 더하니까 얼만데? 삼이잖아. 일단 하나는 삼인 걸 확보.
A가 영이 아니었대.
A가 아니고 알파가 영이 아니면 여기 있는 요 식이 뭐야?
아, 알파가 영이 아니었대.
로그 x분의 백이 이 빼기 n 빼기 알파니까 일 빼기 알파하고 얼마? 일을 더해서 일을 빼야 되니까 일 빼기 n으로 해야 되나, 이렇게.
답이 두 개예요?
이렇게 되니까 정수분이 요놈하고 요놈의 합이잖아. 얼마야?
이.
이.
답이 두 개예요?
그럼 두 개일 것 같은데.
확인해 볼게요.
음.
아우와.